안녕하십니까. 밝은자리연구원 원장 김원장입니다. 내일 모레가 추석인데 날씨는 아직도 한여름입니다. 각별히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원도 정선에는 가리왕산이라는 아주 명산이 하나 있습니다. 그 명산이 빚어놓은 대명당 집터 하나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곳이 가리왕산 일부입니다. 그리고 이 밑으로는 조양강이 정선읍을 감싸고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가 정선읍내입니다. 그리고 명당 집터는 어디가 있느냐? 이곳에 가 있습니다. 회동리라는 곳인데 이곳에가 명당 집터가 있어요. 그리고 이 명당 집터 앞으로 천이 흐르는데 쭉 증류로 빠지죠. 조양강까지. 이런 자리는 원래 혈이 안 맺힙니다. 그런데 조양강에서 보면 아주 멀리에서 산 한 줄기가 내려와서 이 수구를 코르크 마개처럼 막습니다. 어디나 마찬가지예요. 보통 대명당이 있는 곳은 수구가 산택 수택으로 결구가 되는데 여기는 쭉 이렇게 산택 수택으로 막지 않으면서 막지 않기 때문에 여기가 코르크 마개처럼 한 줄기 산줄기가 내려와서 이 터진 공간을 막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물이 궁수로 흐르거나 반궁수로 흐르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궁수 안에도 혈이 있고 궁수 밖에 반궁수 자리에도 대혈이 맺히기도 합니다. 제가 제 영상 찾아보시면 그런 현상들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명당 해동리 명당 집터를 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입니다.
아참, 이것도 하나 설명드리고 가야겠네요. 여기 경상남도 어느 곳에 있는 대혈이 있는 장소입니다. 개혈, 개가 먹이를 먹고 있는 그 형상의 형국입니다. 여기가 대명당 묘혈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이 툭 터져 있습니다. 수택 산택으로 결구가 없이 툭 터지니까 건너편에서 안산 역할을 하는 산 하나가 좀 전에 대명당 있는 해동리처럼 코르크 마개처럼 여기서 이 공간을 막는 거예요. 이게 한번 찾아보세요. 11개월 전쯤에 개형 간장게장 할 때 그 개입니다. 개대명당 이렇게 검색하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여기도 한번 살펴드리면 여기 산세가 주산세고요. 이렇게 하나가 내려오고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감습니다. 이렇게 이게 좌청룡자락이에요. 우백호 한번 보세요. 여기도 대명당입니다. 이 혈자리가. 이처럼 어떤 형국 안에 대혈이 있게 되면 그 주변은 이런 수많은 묘지가 있지만 다 그 비명당입니다. 혈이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다가 묘를 다 씁니다. 혈자리는 캄캄한 밤에도 알 수 있고 어둠 속에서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아무리 숲이 우겨져도 혈자리는 큰 나무가 그 혈자리를 차지하고 있지 않아요. 잡목이 있거나 풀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것도 참 신기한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수백 년 된 큰 나무만 있으면 다 명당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죠. 깝깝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이제 다시 정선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미리 명당 집터를 표시를 해놨습니다. 여기가 그 가리왕산의 대명당 집터입니다.
20년 전에 특이한 불치병이 진단을 받고 죽을 자리로 죽으려고 사람들 모르게 이쪽으로 와서 20년 동안 살면서 병은 완치됐고 건강하게 지금도 활력 있게 살고 계세요. 이 명당터는 시골에 산 좋고 물 좋은 시골에 살면 웬만한 병은 다 낫습니다. 그러나 마이너스 1, 2 정도만 되는 그런 집에 사셔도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어요. 그러나 특별한 질병을 가진 불치병 같은 경우는 반드시 명당터에서 사셔야지만이 치유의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네, 여기 사시는 분은 아주 운 좋게 가리왕산이 만들어 놓은 단 하나의 명당터를 얻으신 거예요. 보시면 이 넓은 공간에 명당터가 하나도 없어요. 특히 여기는 반은 흉지예요. 요 산속은. 이런 데다 묘를 쓰게 되면 그 집안은 그걸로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산이 찌그러졌죠, 이렇게. 반음반양이란 뭐냐면 음에너지가 나왔다가 양에너지가 나왔다가 지구가 생긴 이래로 계속 그 음과 양이 교차하는 자리를 반음반양, 그걸 흉기터라 그래요. 이 눈에 보이는 자리에 명당 혈자리, 명당 집터 하나도 없습니다. 이 집만이 유일한 대명당 집터예요. 이 집터가 몇 평 정도 되냐면 약 67평 정도 됩니다. 이런 자리를 얻는다는 것은 굉장히 축복받은 일이에요. 일반인들은 아마 이분도 조상님이 좋은 자리에 계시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얻을 수 있는 행운이 온 거예요. 그 조상님이 몇 자리에 에너지 값에 따라서 사람들은 살아요. 마이너스 1, 2 또는 무해무득지 에너지 제로값 있는 분들은 명당터에서 살기도 하고 명당을 쉽게 얻어요.
근데 음에너지 또는 반음반양, 음혈자리라든가 흉지에 사시는 분들은 이사를 가도 흉지로 이사가고 그래요. 혼자서는 그걸 극복을 못합니다. 그 흉지에 반음반양이라든가 음혈자리에 살면 많이 아픕니다, 사람이. 심한 경우에는 암도 걸리고 죽기도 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이해하실지 모르겠어요. 멀리서 본 그 집터입니다, 이거. 이게 이겁니다. 딱 여기서부터 이 정도 범위예요. 딱 이 자리만 명당터예요. EBS 한국기행 나를 찾지마 강원도 정선이라는 그 프로를 한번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볼만합니다. 이분이 집주인이세요. 집도 아주 이쁘게 정원을 아주 잘 갖고 놨어요. 저희 가리왕산 산세 예쁜 거 보세요. 죽게 됐다고 생각하고 여기 찾아왔는데 20년이 넘었고 제 나이 또래보다 더 건강하게 살고 있다고 이분이 하신 말씀이 자막으로 나왔어요. 한번 꼭 그 EBS 한국기행 한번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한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장성에 있는 전라남도 장성 필암서원을 영상으로 만들 때 장성 읍에가 26,000평에 대명당 혈판이 있다고 그랬는데, 저는 그게 제가 봤던 제일 큰 명당 혈판인 줄 알았는데 이곳 정선군에는 혈판이 47,000평짜리가 이 조양강 강변까지 앉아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큰 혈판이 읍단위에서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제가 본 읍단위 명당 혈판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 여기가 조양강까지 이런 식으로 무려 47,000평이 명당혈판이 앉아 있습니다. 47,000평 규모입니다. 이곳에 조양강변까지 이런 형태로 명당혈판이 앉아 있어요. 정선의 가리왕산에는 특별한 대명당 집터가 하나 있습니다. 사람은 여유가 있거나 마음이 있으시면 반드시 조상님을 명당터에 모셔야지 후손들이 대발복을 합니다. 명당터는 아니더라도 흉지에는 흉지 마이너스 1, 2만 모셔도 큰 해가 없어요. 근데 이런 흉지에다 조상을 모시면 그냥 그걸로 끝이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몸이 많이 아프시거나 큰 질병이 있으시거나 그러면 좋은 데로 이사 가셔야 돼요. 병원에서도 못 나와요, 그런 건. 제가 추석 원래 영상을 찍었었는데 제 영상이 다른, 제 실수로 다른 영상이 올라가서 다시 지금 영상을 만드는 중입니다. 이분은 참 복받으신 분이에요. 한번 답사 좋아하신 분들은 이 가리왕산 명당집 한번 찾아가서 구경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추석 명절 기념으로 가리왕산에 있는 대명당 집터 하나 보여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흥미롭고 재밌었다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명절 행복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